안녕하십니까. 자비도량 주지 인호입니다. 오늘 본문은 복과 지혜는 비교할 수 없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칠복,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재물을 보시한 복하고 경을 수지 독송 해설한 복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다, 이런 주제입니다. 금강경을 보면 삼천대천세계에 가득한 칠보를 보시한 복덕은 금강경 사구게를 수지하고 독송해서 다른 사람에게 해설한 복에 미치지 못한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복하고 지혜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비유로 말씀드리면 금하고 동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것을 말합니다. 비유가 좀 그런데요. 동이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순금 한 돈을 당할 수가 없는 겁니다. 비교 자체가 안 되는 것이죠. 보통 올림픽에서 순위를 매길 때 동메달이 아무리 많아도 금메달 하나를 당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동메달하고 금메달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이거는 천하고 귀하고 차이가 아니라 성질이 달라서 그렇습니다. 1등하고 3등하고는 3등이 아무리 많아도 1등하고는 바꿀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복이라는 게 뭐냐? 복은 중생세계에서 가장 좋은 것을 말합니다. 재물복, 사람복, 먹는 복, 수명복, 명예복, 이러한 것들이 넉넉하다는 것을 복이 많다라고 하는데, 인생에서 복이 많으면 편안합니다. 그리고 중생세계는 육도세계인데요. 사막도가 있고 삼선도가 있습니다. 사막도는 지옥, 아귀, 축생이고 삼선도는 인간, 천상, 아수라입니다. 우리는 지금 인간의 몸을 받아서 있으니까 삼선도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삼선도 중에서 인간계보다 더 나은 곳이 바로 천상계이고, 인간계와 천상계 사이에 있는 것이 아수라계입니다. 아수라계도 결국에는 선도, 좋은 곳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육도에서 복이 많으면 삼선도에 올라가고 복이 모자라면 사막도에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복은 육도 6개의 세계 안에서만 해당되는 겁니다. 그걸 유류복이라고 그럽니다. 다른 말로 새는 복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복은 생기면 없어지고 생기면 없어지고, 이게 바로 복의 성격입니다. 근데 복은 굉장히 좋은 겁니다. 사실 복보다 더 좋은 것은 없습니다. 복이 절대 나쁜 게 아닙니다. 세상에서 복처럼 좋은 거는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아무리 부모로부터 재산을 많이 물려받아서 복이 있다 하더라도 학창시절 공부하다 보면 한 30대쯤 되고요. 또 30살부터 인생을 산다 해도 한 30년 살다 보면 금방 60, 70이 돼버립니다. 이게 복입니다. 젊어서는 그 많은 재산을 자기 마음대로 활용할 수 있다 하지만은 나중에는 체력과 나이가 노쇠해서 한계가 딱 생깁니다. 이게 바로 인생입니다. 그러면 나이 많이 먹으면 뭐가 오느냐? 전부 얻으러 오는 사람만 자꾸 옵니다. 이게 복의 외로움입니다. 사람들이 계속 옵니다. 왜 오냐? 돈 빌려달라고 계속 찾아오는 겁니다. 진정으로 본인에게 찾아오는 사람은 드뭅니다. 그러니까 복이라는 게 언뜻 보면 대단한 것 같지만 복을 누릴 수 있는 기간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복을 천년만년 누릴 것 같지만 30, 40년 누리다 보면 금세 인생이 다 갑니다. 나이 드신 분들은 공감하실 겁니다. 인생이 번개와 같아서 금방 지나가 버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중생은 이러한 복을 천년만년 못 누리는 그걸 위해서 살다가 가는 겁니다. 이게 중생들의 공통된 삶이죠. 참 희한합니다. 8, 90 넘으면 재산 많은 거 아무 소용없습니다. 물론 아무것도 없으면 삶이 고난하지만 재산이 많이 있다고 해서 그게 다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나이가 들면 같이 놀아줄 사람도 없고, 늙으면 어디 같이 가자 하는 사람도 없고, 찾아오는 사람들은 다 돈만 빌리러 오는 사람들 뿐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외롭고 신경질이 나겠습니까? 그러니까 복이 이렇게 좋은데 오래 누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복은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유류복의 성질입니다. 또 복을 가지고 있을 때 대부분 중생들은 복이 있으면 오만이 생겨서 다른 사람에게 고통을 주기 쉽습니다. 복을 겸손하게 쓰면 복이 점점 불어나는데 오만하게 쓰면 죄가 생기게 됩니다. 근데 복이 많으면서 겸손해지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복이 생기면 오만해지기 때문에 부자가 3대 못 간다 하는 게 바로 이 오만 때문입니다. 왜 부자가 3대를 못 가겠습니까? 바로 오만 때문에 못 가는 겁니다. 그런데 부자가 겸손해서 새로운 복을 자꾸 지으면 오래 갑니다. 실제로 그런 부자 집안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복이 많고 복을 많이 짓고 삶이 평안하고 해도 모든 게 다 육도윤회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이 육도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즉 물질을 가지고는 육도 안에서 고통을 덜 받고 더 받고 이 차이뿐입니다. 이 복이라는 건 육도 안에 국한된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복을 가지고는 절대 생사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생사에서 벗어나는 것은 뭐냐? 즉 보시복으로는 인천복을 받는데 해탈복은 못 받는다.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인천복, 복 중에서 제일 큰 복이 바로 인간에 태어나는 복이고 천상에 태어나는 복입니다. 이 인간과 천상에 태어나서 복을 누리는데 해탈하는 복을 누리지는 못합니다. 그러면 해탈복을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바로 경전을 수지 독송하고 위인 해설하는 겁니다. 이거를 지경복이다 그럽니다. 경을 수지한 복으로 생사해탈을 하는 거다. 다른 의미로는 해탈복하고 보시복하고는 같이 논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비유로 설명하면 꿈에서 아무리 많은 즐거움이 있다 하더라도 꿈에서 즐거운 거하고 꿈에서 깨어나서 즐거운 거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꿈에서 100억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꿈 깨서 100만 원을 가지고 있는 거하고는 비교 자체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일 좋은 거는 뭐냐? 빨리 꿈에서 깨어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꿈을 억만 년 꾸는 것보다 이 순간에 깨는 게 제일 좋은 겁니다. 그래서 꿈을 꾸는 게 아니라 꿈을 깨는 거다, 이렇게 불교에서는 가르칩니다. 그래서 생사해탈하는 것은 꿈을 깨는 거고, 생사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은 꿈을 꾸는 거니까 꿈꾸게 하는 어떤 복도 꿈깨게 하는 경하고는 비교할 수 없다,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얼굴이 잘생긴 것도 복인데요. 이 얼굴 믿고 살다간 큰일 납니다. 이 얼굴 절대로 믿을 건 못 되고요. 또 건강 믿고 뭐 하다가 이 건강도 8, 90 넘어가면 다 꽝입니다. 돈도 80 넘어가면 돈 쓸 일이 잘 없습니다. 이런 게 바로 복입니다. 이런 거를 믿어서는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럼 뭐가 중요하냐? 바로 지혜를 닦아야 됩니다. 지혜가 바로 경을 수지독송 위인 해설하는 겁니다. 수지독송 위인 해설은 뭐냐? 경을 공부하고 경을 읽고 사경하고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비유로 말을 하면 세간복은 허공에 발사하는 화살과 같다, 그렇게 말합니다. 화살이 올라갈 때는 신나게 올라갑니다. 그러나 힘이 다 떨어지면 떨어지는데 그게 바로 복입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복도 영원한 복은 없습니다. 복을 믿고 오만했다가는 인생이 아주 곤란해집니다.
머리 믿고 얼굴 믿고, 이 머리도 오래 가면 머리 믿을 게 못 됩니다. 그리고 눈 밝은 것도 믿을 게 못 됩니다. 저도 옛날에 어렸을 때는 눈이 좋았는데 지금은 안경 없이는 못 살거든요. 복이라는 게 이런 겁니다. 이 복을 믿고는 절대로 의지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불자들은 지혜를 닦아야 됩니다. 지혜를 닦으면 어떻게 되냐? 즉 경전을 통달해서 닦으면 과거, 현재, 미래를 다 초월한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초월한다는 것은 뭐냐? 시간도 형상인데요. 즉 형상을 초월하는 겁니다. 형상과 시간을 다 초월하면 그곳이 바로 적멸인데요. 적멸은 생사가 끊어진 곳이다. 적멸, 생사가 끊어진 그곳에 가는 것은 보시복으로는 안 된다. 바로 지혜로 가야 되는데 지혜가 나오려면 지경복을 닦아야 된다. 즉 경전을 수지, 독송, 해설, 서사하는 이러한 수행을 해야 된다. 이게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많은 보시를 한 복은 복이 안 되는 게 아니라 큰 복을 받습니다. 하지만 그 복은 생사해탈을 못하는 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전을 수지하면 생사해탈할 수 있기 때문에 귀중한 칠보를 보시한 복하고 경전을 수지독송한 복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다. 이런 가르침이 나오는 겁니다. 오늘 법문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6월 1일부터 자비도량에서 부처님 조성 원만 회향 특별 100일 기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주 토요일마다 가행정진이 있습니다. 많은 동참을 바라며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종무소로 전화해 주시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